아이고야, 이게 어디 큰,
이제 단추 좀 잠가주고
어디 큰 일본이고.
네. 음.
단추를 장갑 좀 잠가주고. 이게 뭐지 나무가? 나무가 저 알로 있다. 갖다 놔.
곡괭이질 잘 하시네.
곡괭이, 이 전부 촌 출신인데.
예. 음, 촌 출신이라.
우리 저 이
예.
이분, 이분.
면장님.
네, 예.
아, 예, 나오시 잘한다, 잘한다 하는데 좀 찍어 있어.
예, 예.
곡괭이 잘하신다네.
아무나 잘하는 게 아니다.
그니까,
아니 나무가 왜 없는데?
그, 그, 그거 들비서.
어, 언제 왔어? 이게 막 운동하러 다니는
나무가 부족하나 너무 쏘는 성공 안
아이고 신부지를 잘 만들고 안에 뭐
아니 나무가 모자라니 그래 바깥에 심으라고.
너무 심으라고 나무가 있다 한 개는 저 알로 갖다 나로 갖다 한 개네 아까 맨 사무소서.
그래요?
예, 예, 이럴 때 같이 있었는데.
밑에까지? 입니다.
어디 있어? 내가 봐드릴게.
저 아래가 심으니까 된다. 나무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예. 아, 예, 예, 예. 아이고.
아하하하.
세 개만 주세요.
음.
세 개.
아이.
나무가 없네. 요 고급 인력을 저 위에 놓고 나무가 모자란다는 말이 뭐고?
아, 나는 몰라요.
이 안에 심으라는 안에. 안에. 안에 다음에 무지로 들어간 거. 차라리 모자라면 안에 집에라도
예, 화이팅, 성기욱.
그, 저 창녕군수 후보로 나온 성기욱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이 뭐, 더군다나 16일 날 또 우리가 투표를 합니다.
전순 씨.
오늘 또 여러분은 사전에 또 비가 촉촉하게 오는 날에 나무를 심잖아요. 결국 우리가 결실을 얻는 거는 나무 심는 것처럼 사람도 심어야 합니다. 그래야 열매를 따먹을 수 있고 미래를 위해서 심는 거니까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심겨져 있는 사람의 열매를 따먹는 것은 우리한테 늘 무리로 작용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을 심어서 열매를 따먹을 수 있도록 그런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사람을 잘 좀 지켜봐 주면 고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